음,
와, 할라피뇨랑 같이 먹으니까 진짜 대박이야. 완벽해. 맛도 좋고 건강에도 좋은 양배추 퀘사디아. 안 보면 후회할걸? 안녕하세요, 소미입니다. 오늘은 양배추로 만드는 치킨 케사디아 만들어 볼게요.
양배추는 한 장씩 분리하여 세척해줘. 그릇에 담아 랩 씌우고 구멍 살짝 뚫어 전자레인지에 육 분간 돌려줘. 양배추 익히는 동안에 재료를 손질해. 양파와 파프리카는 잘게 썰어줘. 닭고기도 비슷한 크기로 손질해주고 팬에 바로 넣어서 볶아줘. 닭고기가 어느 정도 볶아졌다면 야채와 현미밥을 넣고 섞어줘. 토마토 소스, 카레가루, 올리고당을 넣고 뒤섞어 준비해줘. 자, 이제 속재료 준비는 끝났으니 양배추를 가져와. 팬에 기름 살짝 두르고 양배추를 펼쳐줘. 체다 치즈 얹어주고 속재료를 담아줘. 피자 치즈 뿌려주고 양배추 한 번 더 얹어 구워주면 완성! 또띠아 없이 만드는 건강한 퀘사디아 어때? 매콤한 살사 소스 얹어 먹거나 요거트에 살짝 찍어 먹어도 진짜 맛있어.
짠!
짠!
일단 냄새 합격.
브리또집 가면 나는 냄새예요.
음,
양배추 때문에 식감도 되게 좋다. 음.
음, 맛있어. 오늘도 또 음 퍼레이드 하나요?
음. <laughs> 치즈가 진짜 맛있지 않아요, 근데?
음, 치즈도 맛있고 양배추 식감도 좋고 안에 파프리카? 저 이런 야채 별로 안 좋아하잖아요.
근데 파프리카 그 향도 별로 안 심하지 않아요?
응, 맛있어.
진짜 맛있다, 이건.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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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할라피뇨랑 같이.
와, 할라피뇨랑 같이 먹으니까 진짜 대박이야. 완벽해.
완벽, 완벽.
<laughs> 어.
벽이 있네요, 완벽.
사라지고? 음. 아이씨, 그거 좀 기깔나게 해야지.
네, 미안해요.
<laughs> 그리고 양배추 식감 자체가 얇은 거는 되게 부드럽고 두꺼운 부분은 또 되게 아삭해요. 그래서 씹는 재미도 있고 안에 일단 무엇보다 현미밥이랑 같이 볶아서 찐득하고 고소한 브리또 같은 맛이 나요.
그때 없던 현미밥 다시 찾았네요.
없어졌어.
<laughs> 토마토 소스도 들어가고 카레도 들어가서 그래서 양배추 그 비린내 걱정하는 사람들 걱정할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아, 맞아 맞아.
진짜.
저희는 귀찮으실까봐 그냥 전자레인지로 썼거든요.
근데 또 다른 양배추 익히는 방법이 있어요?
양배추는 일단 찌는 게 가장 좋기는 해요. 근데 찌실 때 일 리터 기준으로 맛술 두 스푼을 넣어줘서 한번 끓여준 다음에 육 분간 쪄주시면 돼요.
음.
좀 더 자세한 정보는 백년밥상 유튜브 채널에 검색하시면 양배추 손질 보관법에 대한 자세한 내용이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먹으면 맛있는 야채였어. 우리 엄마가 이렇게 안 만들어줘서 제가 편식을 했다. <laughs> 엄마 보고 있나? 나 야채 이렇게 잘 먹는 거?
살사 소스 같은 경우에는 퀘사디아 안에 들어가는 야채, 짜투리 야채들 모아가지고 거기다가 소금, 후추, 타바스코 넣고 잘 섞어서 드실 때 같이 얹어서 드시면 훨씬 더 매콤하게 맛있어요.
아보카도 좋아하는 사람들은 살사에 아보카도도 넣던데.
맞아. 아보카도 넣으면 그게 바로
그 뭐야?
그게 바로
그 있잖아요, 그거.
과카몰리.
어, 그래. <laughs> 양배추 보면 중간에 심지 엄청 굵게 들어있잖아요. 근데 먹기는 부담스러운데 버리기는 아깝단 말이죠.
네, 그럼요.
그거 활용할 수 있는 방법.
절대 버리시지 마시고 얇게 썰어서 데쳐서 드시거나 잘게 다져가지고 볶음밥에 활용하시거나 아니면 이렇게 야채 볶을 때 사용하시면 아삭아삭해서 맛있어요.
음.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사항은 유튜브에 댓글 남겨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
안녕.
끝!
잘 먹었습니다.
<laughs>
음.
잘 먹었으면 다행이지.